네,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원내대변인 김정재 의원입니다. 어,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 등 야삼 당의 대표가 기자회견을 열고 민주당이 정개특위 위원장을 맡아야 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정치를 바꾸라는 것이 국민의 명령이라며 선거제도 개혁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응답을 바란다니 답부터 드리겠습니다. 가당찮은 말씀입니다. 야삼 당이 주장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자신들 의석수 몇 자리 늘려보겠다는 꼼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국민은 야삼 당의 꼼수를 허락한 바 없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는 수수께끼 선거제도를 제 아무리 개혁이란 말로 포장을 한다 해도 꼼수는 결코 개혁이 될 수 없습니다. 야삼 당은 국민의 명령을 제대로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칠십이 퍼센트가 국회의원 정수를 늘리는 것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의석 총수를 줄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야삼 당의 얄팍한 밥그릇 욕심 때문에 파행됐던 국회가 우여곡절 끝에 정상화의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야삼 당은 자신들의 밥그릇만 보지 말고 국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민주당 이, 삼, 사 중대라는 꼬리표를 뗄 수 있는 길입니다.